오늘 바로 요한계시록 2장의 오늘 말씀의 그 장소는 바로 어디냐면 서머나 교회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교회를 에베소 교회를 지난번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바로 서머나 교회입니다. 에베소 바로 북단에 있는 교회입니다. 지난번에 보았던 것처럼 소아시아에는 7개 교회가 당시에 바로 2000년 전 바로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 있을 때 바로 이때 7교회에 보내진 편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바로 교회에 해당하는 서머나 교회는 칭찬했던 게 뭐냐면 그들의 환난과 궁핍 중에도 영적으로 인내한 것, 그래서 하늘의 보물을 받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칭찬하게 됩니다. 그런데 유독 서머나 교회는 전체 7개 교회 중에서 빌라델비아 교회와 함께 책망이 없는 유일한 교회입니다. 어떤 교훈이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무슨 약속을 줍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바로 이 약속을 준 교회가 서머나 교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2장에 등장했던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고 그 교회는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을 했던 그런 3년 이상을 머물면서 사역을 했던 곳이라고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습니다. 그러면 서머나 교회, 즉 서머나 교회의 이름인 서머나라는 뜻은 무엇인가 하면 몰약 또는 쓰다, 서머나라면 쓰다, 몰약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교회 이름처럼 이 교회는 고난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비아 교회와 더불어 책망을 받지 않고 유일하게 칭찬만 받은 두 개의 교회 중에 한 개의 교회입니다. 그 당시에 서머나 교회는 약 인구 한 10만 명 정도의 중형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곳은 과학과 의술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프랑스 파리처럼 디자인의 도시라고 할 정도로 아름다운 건축물이 많았던 곳이 바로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서머나 교회 그 지역은 바로 로마 황제의 숭배 신전을 최초로 유치한 곳이기도 합니다. 서머나 교회는 또 서머나 지역은 로마 황제를 향한 충성 경쟁에 아주 선봉에 섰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충성을 맹세한 서머나 지역에 로마 정부로부터 얼마나 많이 지원을 해주었는지 그들의 대부분의 삶이 아주 윤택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런 도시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그런 행편이었다는 것을 역사적 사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무서운 형벌을 받는 것 같은 삶을 살았던 바로 이들이 바로 서머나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늘 이들을 밀고하고 또 색출의 대상이 되어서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런 삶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서머나 교회에 대한 배경을 이해하고 들을 때 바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좀 더 가장 가깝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자, 여기서 보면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를 하는데 편지를 쓰신 분이 누굽니까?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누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면 이 편지는 바로 예수님의 친필 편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비록 사도 요한을 통해서 보내지만 이 말씀의 진짜 저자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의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이것을 알파와 오메가요 라는 표현으로 또 하죠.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이 인류 역사상 죽었다가 살아나시니가 예수님 외에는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주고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실제로 그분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승천하신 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바로 이 편지를 썼다는 것, 서머나 교인들이 들었을 때 얼마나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음성은 이 서머나 교인들에게 굉장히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죽음, 두렵습니다. 우리 인생들도 죽음 앞에서 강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소망을 가진 저와 여러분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처음이시고 역사의 시작이시고 역사의 마지막을 맺으시느니 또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바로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 또한 그분처럼 신령한 몸을 입고 영원히 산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2장 9절에는 그러면 어떤 것을 칭찬했는가 봤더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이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자, 여기서 환난이라는 이 뜻을 보면 헬라어로 들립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환난이라는 뜻은 진짜 헬라어의 원어의 의미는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아래 짓눌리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너희들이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아래 짓눌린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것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아래 짓눌렸던 그 어떤 것이 있었는데 바로 서머나 교인들이 이것을 감당하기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어려움을 가히 짐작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들립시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자, 그 당시에 바로 이 서머나 지역에는 길드라는 상인연합이 있습니다. 그 연합에 사업을 하거나 또 기본적인 생활을 하는 분들은 가입을 해야만 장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입할 때 반드시 로마 황제 가이사를 향해서 내 주여라고 고백하는 자들만 이 길드라는 상인연합에 가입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상인연합에 가입하고 나면 먹고 사는 문제는 거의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졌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 조합원이 되지 못하면 매우 힘든 삶을 살아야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들의 모든 재산이 몰수당합니다. 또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찢어지게 가난할 수밖에 없던 환경에서 그 환난 가운데서 바로 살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아래 짓눌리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가 아닌 로마 가이사, 로마 황제 가이사를 주로 고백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의 재산을 몰수당할 수밖에 없었던 슬픈 처지가 바로 그들의 형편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다른 거는 다 참아도 우리 자식의 배고픔, 그 눈물의 고통은 정말 부모로서 고통스럽죠. 얼마나 이들도 버티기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실상은 너희들이 부유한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서 부유한 자라 이 말은 영원한 천국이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비록 네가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아래 짓눌리고 그 길드라는 상인연합에 가입을 못해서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궁핍하고 어려움이 있고 자녀는 배고프다고 울 때 그 어려움이 있지만은 네가 왜 부유하냐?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부유하다는 말은 그래서 물질적인 부요의 그 뜻이 아닙니다. 종말론적 관점에서 영원히 우리에게 주어질 그 부유함을 말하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잘 견뎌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땅에서 겪는 고통은 고작해야 70년, 80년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한 부요함이 이어질 것이라는 미래의 약속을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죠. 바로 이 땅에서의 우리 삶과 비교도 되지 않을 영원하고 종말론적인 그런 부요가 우리 앞에 있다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그 당시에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핍박이 심했는가 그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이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 폴리캅이라는 분입니다. 이 폴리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그 당시만 해도 로마 정부는 끊임없이 가이사를 향해서 주라고 절하지 않는 이들에게 계속해서 밀고를 받고 이렇게 해서 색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이 서머나 교회 감독 폴리캅이 어느 농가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이 농가의 주인이 이 로마 병사의 매질을 못 이기고 결국은 고백을 하고 바로 그 농가에 숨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결국에는 바로 이 폴리캅이라는 감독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나에게 한 2시간만 시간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폴리캅 감독은 그 자리에 엎드려서 2시간 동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잡으러 온 관리에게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지 오직 그분만이 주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 한다고 관리에게 말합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가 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라고 당신들도 예수를 믿고 천국 가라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렇지만 그는 서머나 총독부에 이송이 되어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재판부에서 황제가 말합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를 주라고 한 번만, 딱 한 번만 말하면 살려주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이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폴리캅 감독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살아온 지난 86년 동안 나를 배신하지 않으신 그분을 내가 어찌 배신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결국은 죽게 되죠. 두 가지 길을 제안합니다. 굶주린 맹수한테 잡혀서 죽고 싶느냐, 아니면 산채로 화형을 당하고 싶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폴리캅 감독은 화형을 당하겠다고 자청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1시간짜리 화형으로 나를 위협할 수는 있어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지 못하고 영원한 불에 들어가 불시험을 당하고 불지옥에 들어갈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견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또다시 그들에게 강권하고 그는 화형으로 1시간 만에 완전히 형체도 알아볼 수 없는 모습으로 삶을 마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들립시스라는 이 환난이라는 의미를 우리는 이제서야 좀 더 깨닫게 됩니다. 이렇듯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아래 있으면서도 그 믿음을 버리지 않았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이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이 이름 가운데서도 동족 유대인이면서도 실제 유대인을 괴롭히고 또 그들을 사주하고 또 배후에서 조정한 이들이 누구냐면 아주 잔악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교회에서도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방해하고 우리 같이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런 사람들을 바로 이 2000년 전에도 이 당시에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라, 자칭 그리스도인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삶으로 살아내지도 못하고 늘 동료 성도들 비방하고, 그런데 실제로 그 마음 속에는 사탄의 회당이라는 것을 꼭 집어서 말합니다. 이처럼 어려운 가운데서 이들이 견뎌냈던 것이죠. 이 환난은 왜 왔을까요? 바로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이 환난을 허락해 준 하나님의 뜻이 느껴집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 우리를 단련하는 것이에요. 단련하면 진짜만 남거든요.
그리스도인인지 참 그리스도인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고난당한 때의 모습 보면 압니다. 고난이 오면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가 확실히 다릅니다. 죽음 앞에 서 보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아버지의 징계는 우리를 파괴하고 없애고 죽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단련하고 진짜 순금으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2장 10절에 바로 어떤 교훈과 약속이 주어지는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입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자, 여기서 교훈이 있는데 우리가 그러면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죽도록 충성하라. 자, 충성하라는 말은 우리 한국적 개념은 충성 그러면 마치 군대에서 많이 쓰는 단어 같아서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원어에는 be faithful, 신실해라 이런 뜻입니다. 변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신실하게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에게 무슨 약속이 줍니까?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 생명의 관은 바로 the crown of life, 바로 천국 생명록에 우리의 이름 석자가 기록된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어떤 상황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것을 잘 인내하며 참아내고 그것을 잘 단련으로 삼아서 우리가 그것을 견뎌내면 우리가 신실하게 믿음 지키고 살아갈 때 우리 영원한 생명의 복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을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이것은 무엇인가? 자, 여기서 보면 tribulation 10 days라는 표현은 10일 동안이라는 정확하게 숫자적 의미의 10일이 아니라 어떤 제한된 짧은 시간, 잠깐의 시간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고난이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라 제한된 어떤 짧은 시간에만 환난이 온다는 것이죠. 잠깐의 시간이니까 우리가 잘 이것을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폴리캅 감독처럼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도 그 사형을 집행하는 이들, 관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복음 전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영접하는 자, 오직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것. 바로 우리는 이것을 우리 이웃에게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데, 자, 그래서 2장 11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에 보면 둘째 사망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Second death. 그럼 퍼스트 데스, 즉 첫 번째 죽음이 사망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우리 첫 번째 사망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육신의 사망입니다. 두 번째, 이 둘째 사망은 뭡니까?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 면전에서 그 인격과 존재가 완전히 멸절되는 무시무시한 죽음입니다. 이 둘째 사망에서 저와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하늘 천국 생명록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사망과 음부의 불을, 그 불못을 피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사망 모든 사람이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나 둘째 사망은 피해갈 수도 있고 피하지 못하는 운명적인 삶을 살 수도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의 구원에 이른 자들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불지옥을 선택하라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 이 생명록에 이름이 없는 자들은 둘째 사망을 피해갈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 살아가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른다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죠. 여러분, 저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늘 기도를 합니다. 또 저희 아내가 또 간병인을 또 이렇게 전도를 했다고 제가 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나는 누구, 어떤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왜 그 사람을 만나게 해 주었을까? 어떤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의 만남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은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그들에게 전해지고 둘째 사망을 피해가게 하는 그런 복을 전해주라고 어쩌면 저와 여러분에게 그 사람을 보내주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서머나 교회 교인들처럼 정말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어려운 환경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자에게 주님은 칭찬하시면서 이 서머나 교회는 그래서 책망이 없는 교회입니다. 책망이 없어요. 그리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약속해 줍니다. 너희들은 이 사망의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우리도 서머나 교인들처럼 인내하며 또 이 땅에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누구에게 전할까요? 바로 여러분의 부모 형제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친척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이 땅에 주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필리핀 1억 1,500만 명의 현지인들, 이들이 바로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천국에서 영원한 상급을 받고 또 영원한 복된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복이 오늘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환난 가운데서도 주를 배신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했던 우리 2000년 전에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본받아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그날까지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하는 그런 귀한 교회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하나님 앞에 신실하라는 말이죠. 칭찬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수고와 환난과 궁핍, 가난함을 끝까지 인내한 것을 칭찬받았습니다. 책망은 없습니다. 한 가지 교훈을 줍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신실하라. 나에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 절대 도망가지 말고 피하지 말고 그 자리를 끝까지 꿋꿋하게 지켜내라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떤 약속이 주어집니까? 생명의 관을 받으리. 영원한 생명의 관을 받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이 여러분과 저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바로 적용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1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